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거나 일반 영상 프로그램을 편집하거나 그리고 또 사진을 찍은 부분을 가지고 음원을 넣어서 영상을 편집할 때 필요한 어떤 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의 프로그램이 있겠지만은 제가 사용해 본 것 중에 편한 어떤 부분이 있어서 곰믹스 프로그램을 추천드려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누가 알면은 곰믹스에서 뭐 협찬을 받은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겠지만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편해요. 처음엔 무료 버전을 깔아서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의 아쉬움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프로 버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로 버전을 깔아서, 근데 큰 금액이 들어간 건 아니고 뭐 여러분들한테 생각할 때는 큰 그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저번에 보니까 최근에 보니까 한 39,000원 정도? 어느 정도 할인해서 무료 영구 버전입니다. 그래서 영구 버전을 깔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윈도우나 이런 데 들어가서 보면은 곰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곰믹스 요게 무료 버전입니다. 그리고 요게 프로 한 3만 몇천 원 한다 그랬죠. 어떤 학생들은 뭐 29,000원 주고도 구입을 했다고 하니까 요거는 가장 뭐 최저가 할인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크리에이터를 위한 영상 편집, 요거는 좀 Max 그러니까 좀 더 프로보다도 더 좋은 거겠죠. 그러다 보면은 이 프로그램을 처음에는 무료 버전을 깔아서 한번 사용해 보고 어느 정도 사용해 보다 여러분들이 아 이거 괜찮다 생각하면은 프로 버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믹스 그 무료 버전을 설치했다가 프로 버전을 구입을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윈도우 다음이나 네이버에 들어가서 곰믹스를 클릭을 해 보시면은 곰믹스 사이트가 나오겠죠. 곰믹스 사이트가 나오면은 곰믹스 사이트를 클릭을 하면 곰믹스 랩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강의 교육 영상도 쉽게 제작, 무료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해서 다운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다운로드 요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윈도우 7 이상 다운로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프로 같은 경우는 윈도우 7 이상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애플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곰믹스 코리아 셋업 프로그램이 깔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깔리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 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파일 열기를 깔은 상태에서 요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음을 누르게 되겠죠. 그리고 곰믹스 소프트웨어 이용 약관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살짝 읽어보고 동의함, 그리고 기본 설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설치 폴더 어디다 설치하느냐, 프로그램 파일에 곰, 그리고 곰믹스가 설치하겠죠. 그러면 다음을 눌러주시면은 압축 프로그램이 해제가 되면서 곰믹스 프로그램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뭐 나오면 설치에 예를 클릭을 해주시고, 또 뭐 런타임 예, 또 뭐 코텍 인터넷 다운로드 예, 그리고 MPG 코텍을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고자 자동 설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현재 곰믹스 설치 프로그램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닫음을 클릭하시면은 곰랩 프로그램 사이트에서 곰믹스 설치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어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윈도우 화면에 들어가 보면은 곰믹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곰믹스 프로그램 프로를 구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는 무료 버전보다는 곰믹스 프로를 기준으로 해서 천천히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배우시면은 뭐 특별한 문제는 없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단지 곰믹스 무료 버전에 없는 게 조금 프로 버전에는 더 추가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저런 게 있구나를 보시면은 구입해서 사용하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프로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 설명이 끝나면은 간단하게 사진 파일을 가지고 음원을 넣어서 영상 파일을 인코딩까지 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것으로 마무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은 화면에, 바탕화면에 이런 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미디어 소스, 텍스트 이미지, 그리고 template, overlay color, 필터, 영상 전환, 이게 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필요한 소스나 텍스트, 그리고 템플릿, 오버레이, 그리고 필터. 요거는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다 보면은 영상이 약간 어두워질 때 요 필터를 사용해서 밝게 전환을 시키고, 또 이 영상 전환이 있습니다. 요거 영상 전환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이제 편집을 하기 위해서 뭐 단락단락 전환을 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이 전환 소스가 있기 때문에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미디어 소스를 불러와야 되죠. 우리가 뭘 편집할 건가? 그럼 이 파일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동영상도 불러올 수 있고 사진 파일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지정을 해준 상태에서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열기를. 그러면은 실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파일이 불러오게 돼 있죠. 그럼 여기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소스 안에다가 불러오면 됩니다. 이따가 한번 직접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원도 받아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텍스트 파일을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글씨를 화면에 블로그 하면은 직접 여기다가 블로그라고 텍스트 파일을 직접 쳐서 폰트까지 설정해 가지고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불러오는 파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불러왔고요. 음원도 여기다 불러와 가지고 놓은 상태에서 음원 파일도 오디오 안에다 불러올 수 있겠죠. 그러나 여기서 미디어 소스에서 사진 파일만 불러올 수 있지만 지금 현재 영상 파일은 지금 하나도 안 불러왔어요. 그럼 영상 파일도 중간중간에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사진 파일하고 겹쳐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첫 화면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화면란에 소스란에 이렇게 네모나게 노란 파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시간대로 길게 늘려줄 수도 있고요. 짧게 줄일 수도 있고, 요게 시간대별로 편집하는데 아주 수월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음원 파일도 오디오 안에다가 붙여 놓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음원도 마찬가지지만 음원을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에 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배경음이기 때문에 음을 줄이고 늘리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미디어 소스도 동영상일 경우에는 여기 끝에 화면에 들어갔을 때 페이드 아웃이라고 얘기하죠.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영상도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오디오가 1, 2가 있습니다. 요 밑에도 중복해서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텍스트 파일을 이게 블로그라고 써 있지만은 직접 편집을 할 수가 있겠죠. 자막을 넣는다든가, 여러분들이 알지만 영상을 유튜브를 찍다 보면은 영문 자막이나 일본 자막을 넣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간단하게 단어 정도의 자막을 넣을 경우는 일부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 사항이 있죠. 그런 거로 간단하게 번역을 해서 일본 버전이나 영문 버전을 추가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쉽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음원을 넣고 텍스트 파일을 입력할 때는 텍스트를 쳐서 여기다가 해줘. 그러면 여기다가 글씨를 입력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서 글씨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리고 요 글씨체는 여러분들이 여기 조절을 할 수 있어요. 폰트는 여러 가지로 추가해 가지고 하고요. 사이즈, 그리고 색깔 및 그리고 뭐 여러분 중간에다가 편집한다든가, 그리고 글씨의 색깔, 크기, 뭐 배경 색깔 이런 것도 하고요. 또 글씨가 추가되면은 효과가 여기 여러분들 알죠? 영화가 올라가면서 쭉 감독은 누구고 이렇게 영화 편집 프로그램의 그로잉 렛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부분도 여기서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블로그란이라고 쳤죠? 요거는 나눈 손글씨로 친 겁니다. 그리고 폰트의 크기는 72개, 72 사이즈로, 그리고 색깔은 이렇게 바탕이 하늘색으로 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시켜도 또 다시 쉽게 여기서 보면서 우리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T1에 이 블로그라는 이 폰트를 넣기 때문에 여기에 텍스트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삭제 다시 할 수도 있고요. 요 글씨체를 해서 수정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좀 자유스럽습니다. 요거는. 자, 그래서 여기 폰트를 눌러서 에스코어 드림 9 블랙으로 변경을 했을 때는 아까의 글씨체랑 다르죠. 바로 여기서 이걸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적용만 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요 적용을 시키면은 T1이라는 곳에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어디까지 이 블록 글씨가 밑에 바탕 밑에 배경 글자로 찍혀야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유스럽게 늘렸다 줄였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프로그램이 좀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템플릿이라는 것은 그 그림이나 영상의 밑에 바닥에 깔려 있는 요거는 유튜브 저것처럼 보이겠죠? 그 TV 화면처럼. 그러면 요걸 할 수도 있고요. 요런 부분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좀 프로가 되니까 이런 거죠. 프로가 아닌 텍스트, 그냥 기본 프로그램에서는 한 개 정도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한 개를 사용해 보고 추가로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프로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의 템플릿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화면에 맞게끔 조정을 하면 됩니다. 좌측의 화면을 좀 약간 가려주고 싶다 하면은 이런 걸 써도 되고요. 그리고 우측을 쓰면 이것도 써도 되고, 그리고 밑에 부분이나 위 부분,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을 바꿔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헤드라인 중간에 자막이 아닌 헤드라인 타이틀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텍스트 이미지로 추가로 해가지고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바탕화면에서 나온 어떤 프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실행하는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밑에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몇 가지 미디어 소스를 한번 불러오기로 했습니다. 파일 추가, 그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바탕화면을 넣게 되면은 여기에 제가 그동안 찍었던 사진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이 사진들을 이렇게 shift를 해서 일일이 할 수도 있고, 컨트롤을 해서 이렇게 커서로 이렇게 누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shift를 누르고 끝에서 이렇게 원하는 거 첫 번째랑 마지막 거를 눌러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10개의 파일을 불러오면은 이렇게 불러오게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소스 안에 하나하나씩 불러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근데 이걸 언제 하나씩 하나씩 불러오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 이 첫 번째랑 shift를 누르고 마지막 사진 쪽에 누르면은 전체가 지정이 됩니다. 그럴 때 이렇게 불러오게 되면은 좀 시간은 약간 걸리겠죠. 그리고 처음에 다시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돌아가면서 전환 작업을 스스로 합니다. 이렇게, 그죠? 보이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약간의 타이틀이 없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맨 화면에 첫 번째의 메인 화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자기의 어떤 그 영상의 메인 화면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맨 요 앞에다가 추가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음원도 불러와 볼까요? 바탕화면에 음원이라고 돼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다운을 미리 받아 놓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음원이 받아져 있죠. 음원이 받아오면은 오디오 파일에다가 이렇게 불러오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영상이 전환이 되면서 프로그램이 지금 음원이 깔리는 상태가 됩니다. 그죠? 자, 보시겠죠? 그러나 음원을 넣었을 때 음원이 너무 커요. 배경 바탕에. 그럼 여기서 줘서 이거를 이렇게까지 줄여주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음원이 소리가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요거는 줄였다 늘렸다는 여러분들이 해당 오디오 소스에 들어가서 이걸 줄일 수도 있고요. 이 음원을 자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영상 편집을 프로그램 하면은 처음에 이게 요거를 좀 길게 봤으면 좋겠다. 아니면 여기다가 다른 파일을 추가해서 넣고 싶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탕화면에 들어가서 사진이 여러 가지예요. 그러면 이 바탕화면에 뭐를 집어넣겠느냐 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떤 거를 메인으로 잡아야 되겠느냐 했을 때 여러분들 정하면 돼요. 그 화면은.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요게 제 사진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맨 앞에다 들어가서 요 그림이 들어가게끔 하면은 요거는 뭐 이동하는 것도 쉬워요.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다? 그러면 이게 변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화면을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 지정한 상태에서 길게 주면은 이 그림이 길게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텍스트 파일을 집어넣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텍스트를 추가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MT 영상 뭐 아니면은 MT 영상 이렇게 주게 되면은 여기다가 적용을 시킬 수 있겠죠. 근데 글씨체도 여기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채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채로 여기서 바꿔줄 수가 있겠죠. 많은 폰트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강원도 튼튼 교육으로 이걸로 바꿔볼까요? 그럼 이렇게 바꿔보고 글씨 크기도 뭐 여기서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어요. 글씨 색깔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분홍색 아니면은 흰색, 이렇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적용을 시키면 돼요. 그래서 이 글씨난이 이거잖아요. T1. 그럼 이것도 제가 화면이 끝나는 것까지 아니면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같이 주면은 음악이 나오면서 끝까지 이 글씨체는 밑에 자막으로 계속 뜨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나 이거를 여기서 여기까지만 나오게 한다 그러면은 실제 여기 줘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여기까지만 끝나게끔 할 수가 있어요. 네. 이해가 가셨습니까? 그리고 어떤 사진은 길게 좀 연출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어떤 부분도 있고요. 그런 부분을 통해서 영상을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텍스트 이미지를 입력하는 것까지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다음에는 템플릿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메인 화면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메인 화면에 뭐 소스를 좀 만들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이런 어떤 영상을 적용을 시켜 보면은 여기서 이게 나와요. 잠깐만요. 자, 처음에 요 화면에 요 템플릿을 집어넣는다. 그래서 적용을 시켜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걸 한번 볼까요? 그러면 요 화면이 이렇게 여기서 사이즈 조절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색깔도 이 화면 여기 꽃잎의 색깔도 여러분들 빨간 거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분홍색으로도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유스럽습니다. 이거는 하늘색으로도 바꿀 수 있고요. 그래서 적용을 시킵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기 나오잖아요. 글씨체가. 여기 일자가 언제부터 했는지 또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필요가 없는 부분은 삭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웨딩이라고 돼 있는데 결혼식 사진을 편집할 때는 필요하겠죠. 그러나 이거를 클릭을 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경민대학교 MT 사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글씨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폰트도 여기서 들어가서 폰트도 자유스럽게 바꿔줄 수 있다고 얘기했죠. 뭐 안중근 체도 있고 체별로 여러분들이 이거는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뭐 글씨 크기도 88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렇죠? 그러나 이거 뭐 적용시켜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바로 즉시, 예. 근데 이게 밋밋하죠? 예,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클릭해서 누구 말대로 서서히 나타나기를 하느냐, 아니면 여러분들을 보시면은 좌우에서 나오게 하는 적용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날짜도 요거는 요 밑에 여기도 써가지고 솔직한 얘기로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2023 다시 뭐 04 다시 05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글씨체도 여기서 바꿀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리고 크기도 좀 크게 바꿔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색깔을 적용시켜서 아니면은 뭐 글씨를 뭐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 체가 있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아까 MT 영상을 썼기 때문에 필요 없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자막을 죽여주면 돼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게 어디까지 처음부터 어디까지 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어떤 부분들은 늘려주고 줄여주고 하는 부분들은 자유스럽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한번 처음부터 볼까요? 그렇죠? 좌우에서 들어오더라도. 자, 보셨죠? 처음에 이런 어떤 내용이 자유롭게 추가하고 변경하고 늘리고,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대상 사진을 자유롭게 이렇게 늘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더 연장할 수 있고, 또 시간이 너무 길어 그러면 사진을 또 줄여줄 수도 있고요. 그런 어떤 부분들은 여기서 자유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겠지만 템플릿이라는 거는 처음에 이거 시작을 할 때 여러분 아시겠지만 문을 열기를 이렇게 적용을 시켜요. 예, 적용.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잠깐. 자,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다가도 제목을 입력하시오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뭐 삭제해도 되고 삭제 안 해도 되고, 오버레이 컬러 이거 보시겠죠? 요거를 적용하고 또 커튼 열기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요거를 해당되는 부분은 여기를 누르면 삭제가 돼요. 그러면 요걸로 바꿔줄 수 있어요.
지금 깔았더니 이게 좀 적용되는 부분에서 좀 약간 애로사항이 좀 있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짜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마지막 사진에 들어가서 여기 있어요. 영상 페이드 아웃이라는 걸 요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기 끝날 쯤 부분 돼서는 어떻게 되냐면 그렇게 까맣게 하면서 자동적으로 끝납니다. 이렇게 대충 해서 한번 인코딩 작업을 해볼까요? 인코딩 들어가면 여기다가 타이틀 이름을 쓰라고 얘기를 해요. 처음엔 이 파일을 봐서 요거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탕화면에다 하고 그 다음에 요 제목을 empty 이렇게 해서 인코딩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사진 넣은 거랑 밑에 편집 자막 넣은 거를 여러분들이 요 작업을 하는 거죠. 좀 길게 안 가니까 금방 끝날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잠깐 기다려 보고 일단 인코딩 작업한 영상을 틀어보고 첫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여기서 요걸 불러와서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하나 완성된 하나를 한번 작성하는 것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로 이렇게 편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인코딩이 다 되면은 자, 보시겠습니다. 거의 끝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인코딩 작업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닫기 들어가고요. 여기서 이 프로그램을 죽일 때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거를 입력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뭐 저장을 하겠죠. 여기다가 샘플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들어가 있는 empty라는 부분이 영상화 되어 있는 게 여기 있습니다. 요걸 한번 볼까요? 인코딩 한 거를.
자, 페이드 아웃까지 여러분들 보셨죠? 여기까지 해서 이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해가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시간에 영상 사진을 넣어서 한번 간단하게 해서 한번 만드는 영상을 음원까지 넣어서 만드는 것으로 여러분들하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